오늘은 호치민 공항에서 가격 흥정 없이 안전하게 택시 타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요즘 베트남 여행 정말 많이 가는데요. 물가도 저렴한 데다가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 그런 것 같아요. 경제도시인 호치민부터 버스로 이동이 가능한 고산지대인 달랏, 바다와 사막이 있는 무이네, 휴양도시 나트랑, 그리고 다낭, 호이안까지 가볼 만한 여행지들이 다양하죠. 베트남 물가가 어느 정도냐면 마일린 택시 기본 요금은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오십 원이고 비나선 택시는 오백오십 원이에요. 그런데 비행기에 내려서 호치민 공항에 도착하는 순간 호객행위를 하는 사람을 따라 아무 택시나 탔다가는 일명 택시 사기를 당할 수 있거든요. 가장 흔한 택시 사기는 첫 번째로 지갑에서 돈을 꺼낼 때 화폐 단위가 크니 찾고 있으면 기사가 보여달라며 큰 돈을 빼가는 일명 밑장 빼기 수법이 있어요. 두 번째로는 공을 하나 더 붙이는 행위예요. 미터기가 칠십 점 영이면 칠만 동인데 칠십만 동이라고 하거나 또는 흥정했던 가격에 공을 하나 더 붙이며 네가 잘못 들은 거다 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로 미친 듯이 올라가는 미터기라던가 길을 뺑뺑 돌아가는 것 등 종류도 다양합니다. 우선 베트남에서는 흰색 비나선 택시나 초록색의 마일린 택시가 믿을 만한 택시이니 이 두 개의 택시만 이용하면 돼요. 나머지 택시들은 가짜 택시이거나 사설 택시라서 현지 베트남 사람들조차도 잘 이용하지 않거든요. 비나선과 마일린 택시는 가격 흥정 없이 미터기로 가는 안전한 택시인데 심지어 이 택시들과 비슷하게 색상과 글자를 달아놓은 택시도 많으니 택시 뒤편이나 위에 써있는 전화번호까지 확인하는 게 좋아요. 비나선은 삼팔이칠이칠이칠이라고 써있고 마일린 택시는 삼팔삼팔삼팔삼팔이라고 써있어요. 공항 입국장에 도착해서 밖으로 나가면 이 비나선이나 마일린 택시가 바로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디 가서 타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입국장 밖으로 나오면 이런 둥근 기둥에 앞에 번호들이 써 있는데요. 일 번 앞에서 타는 방법과 십사 번에서 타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자신이 나온 곳이 십사 번 쪽 기둥에 가까운 곳에 나와 있다면 십사 번 쪽으로 우선 가셔서 위에 한층 올라가셔서 탈 수 있고, 일 번 기둥에 가까운 곳으로 나왔다면 일 번 기둥 앞에서 바로 탈 수 있어요. 십사 번 기둥 앞에 이렇게 버거킹이 보이고 입국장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문이 보여요. 들어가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층 올라가서 나오면 이렇게 초록색 유니폼을 입은 비나선 직원이 서 있으니 이곳에서 타면 돼요. 입국장 밖에 나왔을 때 이 둥근 기둥의 번호가 오 번이나 육 번이라면 일 번 쪽이 가까우니 일 번 쪽, 어, 스탠드로 가시면 되는데요. 일 번 기둥 가는 중간에 사 번 앞에도 택시 스탠드라고 써 있고 흰옷을 입은 직원이 있는데 이곳은 비나선이나 마일린 택시가 아니에요. 그러니 그냥 패스해서 일 번 스탠드까지 가셔서 타시면 돼요. 즉 일 번 기둥 앞은 입국장 앞에서 바로 타는 거고 십사 번 기둥 앞에서는 한층 올라가서 출국장 앞에서 타는 거예요. 입국장에는 같은 비행기에서 내린 사람들이 한꺼번에 몰리기에 택시 기다리는 줄이 너무 길어서 저는 주로 십사 번에 가서 한층 올라가서 출국장 앞에서 타는 걸 선호한답니다. 택시 미터기의 단위 때문에 공을 하나 더 붙이는 경우가 많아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비나선 택시의 기본 요금은 사 인승 택시는 만 천 동 오백오십 원이고 칠 인승 택시는 만 이천 동 육백 원이에요. 택시 미터기에는 점 뒤에 공 세 개를 붙이면 돼요. 십일 점 영은 만 천 동이고 내릴 때 사십 점 오라고 찍히면 사만 오백 동이라는 거고요. 마일린 택시의 기본 요금은 사 인승 택시는 오천 동 이백오십 원이고 칠 인승 택시는 칠천 동 삼백오십 원이에요. 공항에서 택시를 타면 공항 톨비 만동의 추가금이 있다는 점도 미리 알고 계시면 좋아요. 미터 요금에다가 플러스 만동이 있다는 겁니다. 비나선이나 마일린 택시를 타더라도 돌아가는 경우는 종종 있으니 본인의 구글 맵을 켜고 가면 더 좋고요. 절대로 지갑에서 기사분이 돈을 직접 빼가게 하지 마시고 잔돈이 없다고 하는 경우도 많으니 잔돈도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몇 가지만 주의한다면 택시 사기를 당하지 않고 미터기가 있는 비나선과 마일린 택시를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동남아의 많은 여행지들에서는 오토바이를 개조해 만든 뚝뚝이를 타야 하고 미터기도 없이 가격 흥정해야 하는 것에 비하면 베트남 택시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베트남 택시가 워낙 저렴해서 뱅뱅 돌아가도 얼마 되지 않지만 즐거운 여행에 택시로 인한 불편함이 없도록 공항 택시 이용법 상세히 말씀드렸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